안녕하세요. 정동원을 사랑하는 토닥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떤 소식으로 이렇게 찾아뵈었을까요? 예, 다름 아니라 요즘 어, 연말에 아주 공연이 많죠. 우리 삐약이 정동원 군도 여러 군데 어, 공연을 다니고 있는데, 최근에 있었던 우리 청량군민과 함께하는 송년 콘서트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아주 멘트부터 해서 무대 면에서 노래까지 완전히 관객을 사로잡았는데요. 오늘 그 영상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에 저장 저장 저장. 아, 아, 여러분들도 아름다우십니다. 안 돼요? 그러면 애교 한번 부려주세요. 누가 방금 아잉이라고 했어요. 아잉. 네, 일단 오늘 누나입니다. 네. <laughs> 누나, 누나, 누나들이 아주 아름다우시게 이제 화장도 예쁘게 하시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누나만 하면 좀 형님들이 섭섭해하세요. 그래서 <laughs> 제 여기 남성분들 손, 형님 누나들, <laughs> 형님 누나들한테 바치는 노래를 이제 불러드릴까 합니다. 형님들도 잘 들으셨죠? 네. 어. 난 너무 예쁘니까 하늘에 별도 달도 다 줄게. 여기 지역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데 여기도 우주총동원 여러분이 계시네요. <laughs> 네, 와주신 우주총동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제 정동원 팻말 들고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많이 마셔요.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아프지 마요. 그리워 그리워 너무 그리울 때면 나를 잊지 말아요. 꿈에서라도 그대 같은 하늘 아래에 다시 볼 수 없어도 그대 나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을 봄은 눈을 적시나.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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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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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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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앵콜이구나. 바로 음악 주세요.
정동원 군의 귀엽고 멋지고 또 <laughs> 능글맞은 우리 모습 잘 보셨나요? 예, 이렇게 열심히 또 공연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나 대견스럽기도 하고 멋진데요. 우리 정동원 군 더욱 잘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많은 도움 되겠습니다. 그럼 빠잉!